야구는 투수 노름이다. 굉장한 명언이 있죠. 기아타이거즈 이천이십오 년도 투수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야구 전문가 서동욱 선수입니다. 아, 품위있게 엠비씨 이에스피엔은 아니지만 야구찜에서 저희가 확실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타이거즈 이십오 년도 선발진, 일단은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일단 네일 선수가 올해도 같이 합류하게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요번에 새롭게 들어온 올러 선수가 예, 합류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국내 선발진에서 키움에서 이제 들어온 선수 조상우 선수가 이제 저희 불펜에 합류하게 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시즌 선발 투수, 불펜 투수 통틀어서 이십오 년 시즌이 제일 좋지 않나?
예, 예. 네. 아, 오히려 작년보다, 사실 작년에는 선발진에 대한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 양현종 선수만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자리를 지켜줬고, 부상이 좀 많았다.
맞아요, 맞아요.
작년에 이제 말에 이제 잘 던지던 누구냐, 그 윤영철 선수도 허리 아프다 해갖고 그 되고, 또 누가 이의리 선수, 그 올, 그, 그, 네일 선수도 맞아가지고, 예.
이의리 선수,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선발진들이 좀 무너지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즌인데도 우승까지 이끌어냈던 거는 그만큼 내구성이 탄탄하다.
첫 번째로는 양현종 선수가 버팀목이 됐잖아요.
예.
올해, 작년에도.
아, 그렇죠. 야, 양현종 선수는 지금 몇 살이죠? 지금 구십팔 세인가요? <laughs> 몇 살이죠? 나 어렸을 때부터 야구 선수인데, 나보다 동생인데 얘는 선동열급이에요.
뭐 한 삼십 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계속 하고 있으니까.
<laughs>
어느 날 보면은 뭐, 형 미국 갔다 왔어요. 어느 날 보면, 어, 이십 세 했어요.
제가 양현종 선수를 보잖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재탕하는 느낌이에요.
재탕이요?
리플레이. 계속 작년, 재작년, 십 년 전부터 해서 계속 똑같은 그림을 똑같이 던지고 있습니다.
아, 꾸준하다.
정말 꾸준한 거죠.
진짜 꾸준해. 진짜 꾸준해.
네, 이런 투수 없습니다. 이런 투수 없어요.
그래, 이제, 뭐 전체 팀에서도 이제 전문가들이 꼽았을 때 이제 영구 결번에 가장 근접해 있는 선수가 이제 양현종 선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목표를 개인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 사실 양현종 선수급 되면 영구 결번 가야죠.
예. 아, 그렇죠. 그 정도로, 음, 아, 정말 오랫동안 진짜, 아, 정말 잘, 잘 해주지 않았나.
가야죠. 한 십 년 후에 가야죠. 십 년 후에. 네. 한 사십 년 던지고 가야죠.
예.
최고입니다. 예, 맏형으로서.
열 시즌 연속 백칠십 이닝.
네.
이거 자체가 진짜 대기록 아닙니까?
아, 대단한 겁니다. 정말 대단한 겁니다. 예.
예.
고무팔이에요. 고무 어깨. 예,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어, 아니, 근데 제가 옛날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제가 이제 벗은 모습을 봤으니까, 아, 바, 봤겠네요.
낭창낭창. 예. 네네네네. 어, 저도 많이 봤죠.
의외로 토실토실한 느낌인데 복근이 있어요.
어, 뽀얀데 복근이 있어요.
예.
뽀얀데 복근이 있어요.
예, 배에 이렇게 근육이 좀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코어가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나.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막 그런 것 같아요. 이 밸런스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키킹으로 올려, 높게 올려도 그 밸런스가 맞는 건가요?
네, 유연성도 있고 민첩성도 있어서 이게 몸의 조화가 힘을 쓰는데 폭발력을 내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이 보기와 다르게
와.
그리고 전 양현종 선수 이제 올해 이십오 년도에 굉장히 또 기대되는 모습이 또 하나가 있다면, 작년도에 이제 여러 가지 퍼포먼스 중에서 승리할 때마다 이제 팬들에게 본인의 야구화를 그날 신었던 경기에 신발을 선물로 줬었거든요.
네. 아, 선물. 음, 유니폼도 저지도 주지 않았나요?
예, 그 예전에 그 전년도에는 유니폼을 줬었고, 올해는 뭐 땅 문서나,
어. 음, 아, 차키나.
예? 뭘 줄까?
음, 음, 어, 오, 양산타.
산타크로스예요. 지금 기아 타이거즈의 지금 광주 산타예요. 이번에 뭘 줄까? 옛날에 아, 아, 뭘 줄까요?
어.
궁금하지 않아요?
야, 근데 조금 고민되겠다, 개인적으로.
옛날에 목걸이도 줬었거든요.
네, 그쵸.
이제 줄 마우스피스 주면 이상하잖아요.
아, 그, 아, 그건 안 되고, 모자나 이런 거, 벨트나 이런 건 좀 식상할 거고, 그렇다고 글러브를 주기에도 조금 부담될 거고.
친구였으니까. 예. 너무 세죠. 글러브도 삼십만 원 정도씩 하는데.
예. 야, 뭐가 좋으려나.
모자도 괜찮겠다.
모자.
예.
사인, 칠핀 사인 딱 돼 있는 모자.
예, 사인해서. 근데 유니폼이나 이 야구화보다 좀 더 바지 벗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저렴하죠? 바지.
뭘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아, 올해도 제가 봐서 한 열다섯 번 정도 줘야 되거든요?
아무래도 올 시즌에도 뭔가 준비를 했을 거예요. 그죠?
아, 궁금한데요?
예, 양현종 선수는 그런 거에 진짜 top class이기 때문에.
선크림 주면 안 되나?
아, 선크림은 본인이 발, 발라야 되기 때문에.
예, 그 본인도 그 바로 다니는 게 있더라고요.
네. 어, 또 달라요. 남다른 게 또 있어요.
예, 어, 선크림 한 백 개씩 기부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약간, 약간 파우치를 바르, 바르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팬들 얼굴 타지 말라고 오히려 승리했을 때 한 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백 명씩, 예, 예, 선크림을 다음 뭐, 뭐 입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예. 예. 백 명씩, 어, 통 크게. 음, 음. 기대됩니다, 아무튼.
아무튼 올해도 우리 양현종 선수 뭔가 또 이벤트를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네.
예. 야, 아무튼 뭐 조금만 양현종 선수 희소식은 우리 기아 팬들한테 이거는 진짜 진짜 희, 제가 몰래 비밀인데 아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오, 오, 오.
이정후? <laughs> 몰라요.
야, 그러네. 야, 대단하다, 진짜.
그래요. 아들 막 학강국민학교 이런 데 들어가 버립니다.
어.
<laughs> 그럼 몰라요. <laughs>
아, 학강 국민학교?
확실히 다시 한번 얘기해보지만 올해도 이제 양현종의 이제 그런 리더십도 보이면서 투수조의 이제 가장 맏형이죠.
필두죠, 필두. 네네, 필두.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검증된 네일 선수가 이제 뒷받침이 돼 있고, 사실 네일 선수가 일 선발이에요, 지금.
아, 네. 그쵸.
네, 네일 선수는 뭐 작년 시즌에 저 확실하게 검증이 된 선수이기 때문에, 어, 부상만 없다면.
예. 예, 예, 예. 내일 그치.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어, 작년에 이 타구를 맞았잖아요.
예.
사실 그렇게 빠른 회복력을 가질 수가 없거든요.
어.
정말 정신력이 좋았던 것 같아요.
회복력은 그만큼 몸에서 이제 이 세포의 움직임이 좋은 거니까 잘 먹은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일단 저 태어나자마자 운동장 나와서 연습을 하는 정도면, 어, 결혼은 하지 않았을까요?
내일 결혼했나요? 아, 모르나요? 아, 사생활까지 잘 모르시네요?
예, 그것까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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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결혼했겠죠.
네, 했겠죠. 네.
어, 와이프 내가 본 적이 없는데, 네일.
근데 전 본 것 같은데.
그, 아, 그래요?
네.
어, 알겠습니다. 자, 네일 선수는 뭐, 뭐, 두 마리 필요 없죠. 뭐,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다 기대를 할 거고, 그 기대에 충분히, 어, 부응할 수 있는 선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기아타이거즈 최근에 뽑은, 어, 투수 중에서 그래도 손가락 세 개 안에 뽑힌다. 그리고 역대 투수로 뽑았을 때도 제 생각에는 올해까지 잘 던지면은 이거 뭐 난리 납니다.
아, 몸값 상승이죠.
예, 예, 옛날 기아가 우승할 때마다 로페즈, 로페즈나, 예, 그레이싱어 뭐 이런 훌륭한 용병들이 항상 자리에 있었거든요.
네, 몸값 쭉쭉쭉 올라갑니다. 네, 로페즈. 아, 그래,
아,
그럴 가능성 충분히 있는 선수예요.
내일입니다.
네, 네일, 네일 선수.
예, 내일. 예. 자, 이어서 이제 이 선발로 이제 뉴페이스 이제 용병이 또 새롭게 우리에게 또 다가왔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충분한 경력을 가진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대 이제 강력한 패스트볼을 던지고 슬러브라는 주무기를 가진 매력적인 투수, 바로 뉴페이스 바로 아담 올러 선수가 있는데요.
어, 영상을 조금 저도 확인을 해봤는데 굉장히 진짜 매력적인 선수예요.
어떤 선수인가요? 네. 네.
이 큰 키에서 나오는 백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 큰 키에서 나오는 이 타켓이 높고 이 패스트볼이 어, 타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떠오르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우, 야, 저, 약 비행기네.
네. 그 다음에 어, 예, 그 이게 뭐냐면 사실 공은 떠오르지 않아요. 근데 타자 입장에서 체감 자체가 떠오른다라는 거는 타겟도 타점도 높은 데서 그만큼 회전수도 좋고 힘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그, 지금, 그 누구죠? 그 두산에서 뛰었던 최강야구에 지금 뛰고 있는 니퍼트 선수가 그 타점이 높고 키가 크니까 타자들이 굉장히 공략이 힘든 거 아니에요?
아, 니퍼트 선수. 맞아요. 그쵸. 이 층에서 던지는 느낌.
예.
네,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날라오면 방망이에 맞는 교점 타점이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오면 칠 수 있는 맞는 데가 맞으니까 굉장히 유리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많은 면 자체가 적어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투수예요.
예. 그러면 핸드볼 선수처럼 던질 때 점프해서 던지면 안 돼요?
점프해서, 어, 점프해서 던져도, 근데 그런 규약이 있나 모르겠네.
아, 근데 점프해서 던지면 백 개 못 던지겠네요.
음, 그쵸. 너무 힘들어.
예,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이 선수가, 아담 올러 선수가 또 장점이 뭐냐면, 오른손 타자한테 슬러브를 던져요.
예. 어, 네네네.
네, 슬러브가 뭐냐면 같은 직구 타, 타점에서 날라오다가 옆으로 휘거나 떨어지는 각이 크, 큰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슬라이더보다도 더 큰 건데, 네, 네, 그 슬러브라고 하는데, 어, 이 스피드 차이도 그렇고 이 각 자체, 이 타점 자체가 타자한테 굉장히 어려운 타점에서 떨어진다.
예. 슬로우 커브라고, 슬로우. 예. 예. 아, 너무.
네, 이렇게 떴다가 떨어지는 커브가 아니고 직구에서 오다가 흐르기 때문에 좀 고전을 하지 않을까.
예. 빨리 경기 시작해갖고 수원 경기장 저기 포수 바로 뒷자리 예매해서 뒤에서 보고 싶네요.
네. 어, 근데 형님은 수원을 너무, 수원을 너무 좋아하시네요.
예. 수원이 예매하기가 편해요.
아, 편해서.
잠실이나 저
의자 좌석이 큰가요?
챔필드, 아, 그, 아, 챔필드 이런 데는 포수 뒤에 물론 좋은데 음.
네.
거기 경쟁 상대들이 많아서 예매하기 힘든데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수원이 조금 소홀합니다.
음. 어.
<laughs> 제가 그래도 두 번 시도해서 두 번 다 앉았습니다. 예, 예.
어, 백 퍼센트.
예, 예, 거기는 조금 예매하기 좀 더 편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저도 그런 뒷자리에서 이 아담 올러 선수의 그런 저 투구를 좀 보고 싶어요.
완전 재밌어요.
그죠?
이게 그냥 뭐 여기 응원단석도 물론 재밌지만 거기 포수 뒤에서는 근데 야구 잘하는 친구하고 둘, 둘이 가야 돼요.
아.
저는 두 번 다 그래서 가수 이현 씨하고 갔거든요.
음. 아하.
둘이 앉아서,
맞아요, 맞아요. 저번에 방송에 나왔습니다.
네, 둘이 앉아서 야구 이야기하면서 보면 진짜 재밌어요.
음. 아니, 그래서 저는 아담 올러 선수가 우타자한테 슬러브를 던지고 좌타자한테 또 체인지업을 또 쓰거든요.
예. 예. 어허, 최저.
이거를 뒤 이 포수 시점이죠. 이 여기서 관중석에서 한번 보고 싶어요.
예. 하, 그 공에 진짜 어디
네, 그런 움직임이 또 다르거든요.
뒤에서 보잖아요. 공이 아니에요. 드론이에요.
음, 드론, 드론.
드론처럼 움직입니다, 막. 진짜. 아, 체인지업 하니까 옛날 박찬호 체인지업 생각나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삼보 컴퓨터. 예. 자, 아담 올러. 그러면 삼선발에 이제 대투수 양현종 선수가, 예.
그쵸. 용병 투수 두 명하고 우리 저 대투수 양현종 선수가 일, 이, 삼 선발을 맡아주고, 근데 사 선발서부터는 사실 너무나 좀, 네, 신나는?
양현종 선수는 이제부터는 걸어가는 길이 모두 역사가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양현종 선수.
올해도 엄청나게 많은 기록들이 또 쏟아져 나올 거고, 이게 하나하나가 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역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맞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한 해 한 해 역사죠. 기록이고.
이 정도 띄워줬으면 한번 나오겠죠?
예. 또 나와요?
예?
양현종 선수 또 나와요?
해 바뀌었으니까요.
어, 해바뀌었으니까.
또 띄워줬잖아요.
전화 받아.
<laughs> 아, 양현종 선수는 진짜 근데 훌륭한 게 인성이 진짜 착해요.
아, 그럼요.
저 생일 때 소고기 보내줬어요.
음.
진짜 착하네요.
<laughs>
<laughs> 자, 다음 사선발. 사선발은 누군가요?
일단은 몸 상태로 봤을 때는 윤영철 선수가 사선발일 가능성이 매우 크죠.
아, 허리 다 잘 나왔나요?
아, 네. 완벽합니다. 퍼펙트.
앞에서 이제 보여주는 투수들이 뭐 백오십 킬로미터에 뭘 던지고 뭐하고 막 했는데, 윤영철 선수는 구속보다는 정확한 이 컨트롤러.
네.
예, 내가 원하는 대로 진짜 드론을 조종한 사람 여기죠.
윤영철 선수를 보면 이 이미지는 실실 웃어요. 너무 개구장이 같아.
예, 예, 예.
앳돼 보이고. 근데 공 자체만 보면 예전에 송준호 선배님? 예.
오, 아, 그러네.
예, 예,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있다.
예. 이 강약 조절, 사이드 넣었다 뺐다, 어, 떨어뜨렸다가, 어, 요거를 잘하죠.
어, 아무튼 그 정도로 이제 컨트롤 위주가 아주 훌륭하다.
아니, 맞죠?
예.
송준호 선, 선배가 떠올라요, 저는.
예, 예, 예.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까 앞서서 임기영 선수도 잠깐 거론을 했지만, 윤영철 선수도 이런 느낌이에요.
네.
뒤에, 뒤에 이제 수비 선수들 입장에서 부담이 없는 거예요.
아, 뭐.
난타를 당해도 부담이 없어요. 어느 순간 또 아웃카운트를 잡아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확실한 선수죠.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선발을 가지고 이제 많은 투수들이 이제 도전하게 됐습니다.
야, 이거는,
어느덧 작년도에 너무 잘 던진 황동하 선수.
아, 김도현 선수도 있고, 아, 어, 김태형 선수, 맞아.
아, 이야, 김태형 선수 신인한테도 또 기회가 있고요.
와.
아, 아, 너무 좋다던데요?
야, 야.
김태형 선수? 응.
저는 봤잖아요, 김태형 선수.
어디세요?
직접. 저기서.
어디세요?
제이티비씨에서.
아, 해봤구나.
아, 해봤죠, 저는.
아, 맞네.
네.
최강야구에서.
네네네, 해봤습니다.
예, 왜 최강야구 이름을 거론을 안 하죠? 뭐 삐진 게 있나요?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아, 제가 사실 김태형 선수는 제가 타석에서 본 적은 없어서.
예. 아, 그, 아, 더그아웃에서 봤군요.
<laughs> 아, 예.
아, 못 나갔군요.
<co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 이렇게 안 내보내줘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을 피하죠?
<clears throat> 아니요.
아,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선수 어땠어요?
어, 김태형 선수.
더그아웃에서 봤을 때.
어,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신인왕.
예. 아, 진짜?
네.
그 정도예요?
네, 신인왕.
이유가 있다면?
어, 저는 이, 뭐라 그러지? 어, 이 스태미너에서 저는 조금 확 느낌이 왔었던 것 같아요.
어때, 어떤, 그, 직접 봤을 때 느낌을 좀, 자, 좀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나이스하다라는 느낌? 되게 파워풀하고 되게 그냥 되게 속이 시원했어요.
예.
공 던지는 것만 봤는데도 시, 고, 소, 속이 시원했어요. 네.
어, 예.
저 나이대에 저 경력으로 사실 저렇게 던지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네. 일단은 어, 코칭 스태프죠. 저 투수 파트나 감독, 이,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 사실 이거는 제일 큰 고민이 되지 않을까. 황동하, 김도현, 김태형 선수, 예, 이의리 선수도 사실은 이제 복귀하죠.
음, 이의리. 복귀하니까.
그러면 선발은 진짜 한 여덟 명, 열 명 되겠다.
김태형 선수를 좀 이야기를 좀 더 해주면 음. 어떤 느낌이세요? 선수로 따지면 어, 어떤 선수를 보는 느낌이다? 오마주.
어, 직구도 빠르고 변화구도 빠른 느낌?
그러니까 누구를 보는 느낌이냐?
아, 누구 있었지? 아, 딱 떠오르는 선수가,
자, 불펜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펜. 아, 기아 타이거즈 불펜은 뭐 왼쪽은 화려해요.
아, 화려하죠.
그리고 마무리에 이제 우리 정의영 선수, 그리고 조상우 선수가 오면서 뭐 뒤쪽은 뭐 끝났고, 이제 기아 타이거즈는 야구 칠 회까지만 하면 되거든요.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예, 칠 회까지만 하면 되는데 육 회까지 선발이 하면은 이제 한 이닝 정도 이제 남아요.
이게 왕조의 시작이죠.
그거를 이제 누가 막, 어, 막아내느냐? 곽도규,
필승조 곽도규 있죠.
예, 전상현, 와, 진짜 이거 아니 너무 많으니까 김기훈, 뭐 김사윤, 김대유에다가 뭐 이준영 선수 슬라이더 그냥 왼 타자 나오면 그냥 빵빵 잡아버리고.
음, 전상현 있죠. 아니, 근데 이럴 수 있나요?
예.
이 자완 부자가 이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아,
이렇게 세 명, 네 명 자완을 보유, 좋은 선수도 A급 선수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는 이건 진짜 너무 희귀한 건데.
예. 그게 이제 그때 이종범 이제 지금은 감독님이죠. 이군 감독님, 케이티. 이종범 감독님께서 나와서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그 당시에 좌타가 유리하니까 다 좌타 시켜가지고 좌투 좌타가 풍성하게 됐다.
음, 음.
그거 아닌가요?
어, 그런 시절도 있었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서동욱 선수도 우타 치다가 좌타로 넘어갔잖아요.
네, 저는 사실 좀 부상 때문에 이제 우타를 치기가 좀 힘들었던 거고, 예, 저는 좀 다른 케이스고,
아, 어, 그래도 기대되는 그 불펜 중에서 이제 투수를 뽑자면 누가 있을까요?
저는 올해 이준영 선수.
이준영 선수요?
예, 이준영 선수가 사실은 이제 제 마음속에는, 어, 에프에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이준영 선수가 에프에이입니다.
예. 네. 어, 이준영 선수 에프에이요? 야, 벌써?
예.
아, 엊그제 신인이었는데 벌써 그거네요. 이준영 선수가 다 채웠나요?
어, 올해 시즌을 이제 끝으로 제가 알기로는 에프에이를 선언을 할 거예요, 아마.
와, 진짜?
네.
와.
그 다음에 이제 기대, 이거는 기대되는 선수가 아니고 사실 전상현 선수는 사실 그냥 middleman입니다.
예, 예.
Middleman.
Sexy guy.
Middleman.
Sexy guy는 진짜, 아, 진짜, 이번에 육십육 경기 나와서 이제 십 승과 십구 홀드를 올리면서 한국 시리즈에 또 결정적인, 한국 시리즈 그 기억나요?
네. 네네.
그 비 와가지고 그 다음날 말도 안 되는, 예, 제 게임.
제 게임 들어갔을 때, 예, 맞습니다.
전상현 선수 기가 막힙니다.
네, 맞아요.
예, 아.
미트 동작 딱 먼저 하고 나서 딱 체크해서 딱 땅볼.
예, Sexy guy. Sexy guy. 그리고 곽도규 선수도 이제 좀 더 괜찮지 않을까.
곽도규 선수도 작년, 어, 네, 작년 시즌 끝나고 이런 이제 개인 방송이나 이런 거에 노출을 조금 됐어요.
오히려 폼이 더 올라오지 않을까.
근데 봤는데 굉장히 되게 진솔한 친구더라고요.
예.
예.
음, 뭐, 이거 아닌가, 이거?
예, 그거는 하나의 그냥 퍼포먼스고, 어, 예, 하나의 퍼포먼스인데, 어, 되게 또 닮았다.
이거, 이거, 이거. 누가요?
어, 예.
저요? 곽도규 선수하고 닮았다고요?
예, 이렇게 모자 풀었으니까.
전문가인가요?
예. <laughs>
<laughs> 전문가 맞아요?
네.
<laughs> 그 밖에 좀 근데 기대되는 선수들이 좀 많은 게, 저는 그 임기영 선수도 이제 이번에 다시 또 재개하면서 에프에이로 오히려 또 불펜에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맞습니다. 에프에이로. 임기영 선수가, 임기영 선수는, 어, 멀티라고 저는 보여져요.
예, 임기영 선수. 예, 예,
불펜에서 선발진 왔다 갔다 하다가 뭐 진짜로 팀의 보탬이 될 수밖에 없는 선수.
예.
네.
그리고 이제 좌완 쪽에 이제 많이 있다고 보면 우완 쪽에서는 이제 야마모토 요시노부처럼 이제 투구폼을 바꾼 유승철 선수.
유승철 선수.
아, 노래는 이승철, 야구는 유승철.
야, 그쵸.
예.
<laughs>
걔 이제 유승철 선수 그 부드러운 이 투구폼으로 바꾸면서 직구 백오십 빵빵 꽂으니까 이거 삼진 그때 딱딱 잡아버렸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때 살짝 설렜습니다.
어, 저는 설렘 이상이었습니다.
아, 올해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어, 유승철 선수는 몸이 굉장히 단단해요.
어, 친분이 있나요?
네. 나, 어, 저는 선수 생활을 같이 해봤으니까.
아, 이군 코치 있을 때 그때 좀 가르쳐, 아, 타자인데 투수를 가르쳤나요?
네네네네네. 아니, 같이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어, 예, 예, 예.
네. 아는데, 몸이 일단은 굉장히 단단해요. 근데 요번에 이 야마모토식으로 이제 저 폼을 수정을 했잖아요.
어. 야마모토 시불이요?
아, 야마모토 식으로, 식으로. 예, 예.
아, 시부로? 네.
이제 폼을 수정을 했는데, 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좀 나는 거예요.
네. 오.
작년부터 봤을 때 진짜 이 패스트볼 그냥, 그냥 꽂아 넣거든요.
네. 음.
그 당찬 모습이 사실 유승철 선수가 이제 바라고 있는 모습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이게 피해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우완은 네. 정통 우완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렇게 좀 저, 저돌적으로 가야 돼요.
예. 황동하 선수가 사실 기아타이거즈 이제 팬분들한테 사랑받은 이유 중에 저는 그거라고 봐요. 피해가는 투구가 아니에요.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오히려 승부를 걸어주니까 두드려 맞더라도 그래, 그래 잘했다.
음.
오케이. 사 이닝 삼 점 나이스. 좋았어. 인정해줬잖아요. 근데 피해가고 피해가다가 막 이 회 무너지고 막 이러면 본래 남발하고 이게 더 힘들거든요.
기아 타이거즈가 왜 지금 대조를 이룰 것 같냐면, 이런 젊은 선수들의 이런 성향이나 스타일 자체가 이런 식으로 많이 변했어요.
예, 예.
이런 스타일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어,
굉장히 그냥 어떨 때는 다혈질이에요. 그냥, 예.
그래서 엊그저께 김태군 선수가 인터뷰를 그렇게. 야구찜! 자, 투수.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열 개 팀 중에서 손가락 한두 개 꼽힌다.
네.
선발진이 작년에 좀 아쉬웠는데 이 부분이 개선이 되면서 이러면 올해 진짜 너무 세다.
아, 선발 카드는 무궁무진합니다. 너무 많아요.
응, 응.
예, 부상으로 돌아오는 이의리 선수도 있고, 저는 유승철 선수도 사실 선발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봐요.
아, 진짜. 끝났다.
네.
음.
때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어떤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거든요. 어떤 부상이나.
아니, 오랜만에 서, 서스트라다무스 예언 또 적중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네. 아, 네, 그럼요.
예, 유승철 선수, 그 키포인트로 올해 이 투수 한 명을 좀 기대해달라 꼽으신다면.
음, 저는 김태형 선수, 신인. 저 마무리 캠프, 스프링 캠프까지 다 갔다 오면서 제일 제가 알기로는 이범호 감독께서 기대하고 있는 선수가 김태형 선수가 아닐까.
어, 예. 아, 의외, 아, 야, 그러면 너무, 기아 너무 반칙인데?
음. 아, 네.
그러면 육선발 체제 가나요?
아, 그러니까 지금 선발이 열 명 있는 거예요, 열 명.
이러면 L, L, 엘에이 다저스 칠선발이던데요?
네. 기아는 지금 열 명입니다, 열 명, 불펜이.
아, 정말, 아, 올해도 이십사 년도에 이어서 이제 굉장히 또 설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너무 기대됩니다.
아, 아, 기아 타이거 수, 투수들만 그냥 생각했는데도 이렇게, 야, 큰일 났네요.
배가 부르죠? 벌써부터 배가 부르죠? 네.
왜 그런지 알아요?
네.
며칠 뒤에 타자편이 또 시작되거든요. 기아 타자들에 대해서 또 저희가 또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자, 타자도 기대된다.
자, 한 해 동안, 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야구 없는 날도 많이 기다리셨는데 이제 곧 있으면 또 개막하니까요. 기아 타이거즈 좀 함께하는 시간들 또 행복하게 즐거운 시간들 함께 나누시기 바라겠습니다. 깊이 있는 야구 이야기가 필요할 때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구, 찜.
찜!